말씀하시는 와중에도 지금 자꾸 그 질문이 올라오는데 두 가지를 한번 들어보십시오. 하나는 정치 신생아 박성훈에게 정치란 무엇이냐, 이런 질문이 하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해운대구와 기장군에는 24시간 중증 외상 및 질환의 응급처치가 가능한 권역응급의료센터와 권역외상센터가 없어서 해운대구와 기장군에서 발생한 중증 환자는 거의 1시간 걸려서 서구의 부산대병원이나 동아대병원으로 가야 됩니다. 어떻게 좀 해결하면 좋겠습니까? 굉장히 좀 질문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질문, 일단은 박성훈에게 정치는 무엇입니까?
네. 정치는 민생이고 정치는 시민입니다. 그리고 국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보다 더 중요한 가치는 없습니다.
네.
이 부분이 먼저 주가 되는 사람, 그게 박성훈의 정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
네.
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외상의료센터라든지 이런 부분들 당연히 고민이 있죠. 저희가 생각하는 동남권 의과학 산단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병원, 또 이런 부분들이 장비들이 곧 신속하게 구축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네. 네. 네.
제가 공무원으로서 살아온 27년의 그 경험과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해서 많은 국비를 확보를 하고 중앙정부의 지원을 이끌어냄으로써 부산이 새로운 도시, 미래를 그릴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하나 더 덧붙인다면 힘들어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, 여러분들의 힘듦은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어려움, 그리고 서글픔, 많은 애로점, 저 박성훈이 여러분의 곁에서 지켜드리고 앞장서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시민 여러분, 힘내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입니다.